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여러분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한 명 한 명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만약 저희 콘서트를 보러 오고 싶었는데 못 보신 분들 이 영화 보면서 저희 콘서트를 보는 것만큼 즐기셨으면 좋겠고, 저희의 이런 서사들이 담긴 영화이기 때문에 그런 울컥한 감정, 그런 감정들을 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첫 영화 기대되시나요?
네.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저희도 이따가 다 같이 영화를 볼 예정이거든요. 네? 아쉽지만 네? 여기서 보고 싶은데 다른 관에서 보긴 하지만 마음 같아서 여기 앉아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보고 싶어요. 좋죠? 다음에 꼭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우리 다이브들 일요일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다들 잘 즐기되셨나요? 네, 우리의 소중한 추억들이 담긴 영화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고마워요.
네, 저희가 이렇게 스크린 데뷔를 <laughs> 하게 될 줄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저희의 콘서트를 제작 과정부터 이렇게 잘 마무리한 것까지 잘 담아서 다이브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다이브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보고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이브 오랜만이에요. 네, 오늘 많이 기대되시나요? 정말 이렇게 공개되는 날까지 언제 공개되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느새 오늘 이렇게 저희가 함께 영화를 보는 날이 왔네요. 정말 저희 아이브와 그리고 다이브의 예쁜 추억이 담겨진 영화니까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섯 분께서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네, 선물은 여섯 분 오늘 오셔서 직접 오늘 현장에서 사인한 사인 포스터를 저희가 한 분 추첨을 통해서 드릴 텐데요. 이번 상영관에서는 리즈님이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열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 열.
L열입니다. L열 어디시죠? L열입니다.
오, 번호는요? 몇 자리일까요? 와우! 16번!
L열 16번 계신가요? 네, 손 들어주십시오. 저희가 포스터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여러분들 많이 사진 찍고 계신데요. 저희가 사진을 찍을 시간을 좀 공식적으로 드릴 예정인데요. 예, 먼저 제 반대편, 저 입장하셨던 문 쪽인 좌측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향해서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센터 가겠습니다. 네, 우측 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도 이제 사진을 찍으셨으니까 저희도 기념사진 하나, 단체 사진 하나 찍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멤버분들 살짝 뒤 앞으로 와주시고 스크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진 찍습니다. 단체 사진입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컷만 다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유진님께 마이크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고 조심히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보시는 동안 집중해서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아! 가을아! 원영아! 가을아! 유라!